BHC와 BBQ, 우리나라의 대표 치킨 프랜차이즈들입니다. 경쟁이 심하다 보면 당연히 사이가 좋을 수 없겠죠. 이 두 회사는 오래전부터 서로에 대한 소송전과 폭로전을 거듭해오고 있습니다. 이른바 치킨 전쟁이라 불리는 두 회사의 끝없는 싸움. 최근 모 방송에서는 이 치킨 전쟁에 대해 자세히 보도했었는데요. 저희 이포커스는 해당 방송을 보고 몇 가지 의문점을 갖게 됐습니다. 곽 기자, 두 회사가 대체 왜 싸우는 거죠?
네. 크게 두 가지 쟁점을 짚어볼 수 있습니다. 치킨 전쟁의 첫 번째 쟁점은 비비큐가 자회사였던 비에이치씨를 매각하는 과정에서 생긴 문제입니다. 때는 이천십삼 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당시 비비큐는 시티그룹 계열의 사모펀드인 시티벤처캐피탈의 자회사였던 비에이치씨를 천백오십억 원에 매각했습니다. 인수 과정이 잘 마무리되나 싶었지만 이후 시티벤처캐피탈은 비비큐를 상대로 인수 과정에서 비에이치씨의 가맹점 숫자가 부풀려졌다는 이유로 국제상공회의소 산하 국제중재재판소 아이씨씨죠. 이 아이씨씨에 소송을 제기합니다. 결국 비비큐는 인수대금 중 구십육억 원을 반환하게 됩니다.
비에이치씨가 비비큐의 자회사였는데 사모펀드에 이를 매각했다는 것이군요.
그렇습니다.
이후 인수대금 중 일부를 반환하게 된 것이고요. 이게 비에이치씨랑 무슨 관련이 있죠?
BBQ 측 주장은 BHC 박현종 회장, 당시 BBQ 글로벌 사업부 대표였죠. 이 박 회장이 시티벤처캐피탈을 의도적으로 끌어들였다는 것입니다. 비비큐는 그 근거로 원래 씨브이씨아이의 존재를 알지 못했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앞서 사월에 하나금융투자가 BHC 매각 자문사 선정을 위한 보고서를 제출했는데요. 이 보고서에는 보고펀드, 씨브이씨아이, 이랜드 등을 인수 후보군으로 거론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BBQ 측에서 몰랐을 리가 없다고 BHC 측은 주장하고 있죠. 특히 당시 비비큐는 부채 비율이 사만 이천구백삼십팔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그래서 BHC 상장 등 갖가지 시도를 했던 것이죠. 결국 실패에 돌아갔고 매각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매각을 염두에 두고 있었고 보고서까지 받았다면 몰랐을 리가 없었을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비비큐는 또 매각 과정에서 BHC 매장 수를 부풀린 것이 현재 박 회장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근거로 당시 매각에 관여했던 지승은 BBQ 부사장의 증언을 들고 있는데요. 지 부사장은 가맹점포수 산정은 당시 BHC 전략기획팀 관계자가 했고 박 회장에게 승인을 받은 뒤 결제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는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다. 아이씨씨 재판 당시 김병훈 BHC 대표는 최종 매장수를 본인이 승인했냐는 질문에 네 라고 답했고, 심지어 지 부사장 역시 김병훈 씨가 매장 목록 작성 최종 책임자였냐는 질문에 네 맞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재판 당시와 지금의 발언이 완전히 반대인 셈이죠.
또 비비큐는 박 회장이 BHC 매각 티에프티의 최종 책임자라고 주장하는데요. 이 근거로 BHC 계약 부속 합의서 실행 관련 티에프티 구성안을 들고 있습니다. 이 서류를 살펴보니 티에프티 팀장으로 박현종 당시 대표가 기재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먼저 BHC 매각 계약은 이천십삼 년 오월 이십칠일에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계약서가 작성된 시점은 사후인 이천십삼 년 오월 이십구일이죠. 매각을 주도하는 티에프티 팀장이었다면 이 구성안이 계약 이전에 작성됐어야 하겠죠. 그리고 서류의 결재란이 공란이란 점도 이상합니다. 회장은 물론 대표의 서명조차 없었죠. 이 사건은 비비큐가 박 회장을 상대로 사기 의혹에 대해 수차례 소송해 검찰 수사까지 거쳤지만 결국 무혐의 판정까지 받았습니다.
말이 바뀐 것이군요. 무혐의 판결까지 받은 사안인데 BBQ 측은 왜 그런 주장을 하는 것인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두 번째 쟁점은 어떤 것인가요?
두 번째 쟁점은 제보자 A씨의 진술 번복입니다. A씨는 전 BBQ 직원인데요. 윤 회장의 아들을 초등학교 때 미국에 데려가 보좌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A씨에 따르면 당시 아내와 함께 윤 회장의 아들, 뭐 작은 회장님이라 불렀다 하더라고요. 이 작은 회장님을 학교 기숙사에 데려다주고 데려오기를 반복했고, 나중에는 아가씨라고 부르는 윤 회장의 딸 윤모양이 미국에 왔을 때도 맨하탄에 위치한 어학원에 데려다주고 데려오기를 반복하는 등 윤 회장의 자녀들을 케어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문제는 A씨가 자녀들에게 사용한 돈이 회사 돈이었냐 아니냐는 것입니다. A씨는 비비큐에서 퇴사한 후인 이천십팔 년 윤 회장의 자녀 미국 유학비 횡령 의혹에 대해 제보하겠다며 나섰는데요. 당시 A씨는 해당 사실을 방송사에 제보한 후 경찰에 미국 생활비 영수증, 생활보고서, 관련 계좌 내역 등을 증거로 제출했습니다. 경찰은 이 증거를 토대로 수사를 진행했고 혐의가 인정된다고 판단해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검찰에 넘긴 것이죠. 그런데 일 년 사 개월 뒤인 이천이십 년 시월 A씨는 갑자기 진술을 번복합니다. 제보 내용은 모두 거짓이었고 경찰에 제출한 증거도 잘못됐다고 입장을 바꾼 것이죠. 이에 여론은 급격히 바뀌었고 윤 회장은 갑자기 거짓 폭로의 피해자가 된 것입니다.
왜 갑자기 입장을 바꾼 거죠?
A씨는 본인이 돈을 노리고 일부러 비에이치씨에 접근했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만한 점은 진술을 번복한 시점입니다. 작년 시월 A씨는 BBQ 미국 법인의 구백만 달러, 한화로 약 백억 원가량을 배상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이 합의가 있고 십사 일 뒤에 A씨가 번복 진술서를 작성한 것이죠. 이에 대해 BBQ 측은 회유나 매수는 절대 불가능하다고 부인했습니다.
반면 BHC 측은 녹취록을 공개하며 작년 팔월부터 A씨가 비비큐로부터 회유와 압박을 당했다고 주장했는데요. A씨는 BHC 관계자에게 비비큐에서 합의 제안이 왔고 형사소송돼 있는 것들을 취하할 수 있게 번복해달라는 요청이 왔다고 했습니다. 심지어 같은 해 시월에는 나를 엄청나게 괴롭힌다, 내 뒷조사도 하고 탐정을 고용해 우리 와이프까지 찾아낸다고 토로하기도 했죠.
그럼 실제로 A씨가 손해를 배상했습니까?
BBQ 측은 미국 법인이 A씨의 손해배상금을 추징했는지 여부에 대해 답변을 거부했습니다.
A씨가 느꼈을 압박감이 엄청났을 것 같긴 합니다만 경찰이나 언론에서 주장을 확인하지도 않고 이 사건을 수사하거나 보도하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요.
경찰에서도 장부 내역과 대조했을 때 영수증과 일치했고 당시 수사에는 문제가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결정적 제보자가 진술을 번복했으니 수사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진술 번복에서 사건을 바로잡겠다, 조사에 적극적으로 응하겠다던 A씨는 일 년 넘게 검찰 조사에 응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수원지검 성남지청은 횡령 사건에 대해 참고인 중지 결정을 내린 상태입니다. 참고인 중지는 사건 피의자의 소재가 불명확해 그 사유가 해소될 때까지 사건 수사를 중단하는 조치입니다.
A씨가 제출했던 증거는 무엇이죠?
A씨는 작은 회장님 아가씨 월 지출 예상 내역서라는 문건과 관련 영수증, 계좌 거래 내역 등을 증거로 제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이 문건에는 윤 회장의 사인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에 대해 윤 회장은 해외 출장 당시 직원이 가져온 문건에 술을 마시고 <laughs> 사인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런 문건이 만들어졌다는 것 자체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심지어 A씨는 이 문서에 대해 본인이 조작한 문건이다 라고 밝혔는데요. 윤 회장이 술 먹고 사인했다고 했는데 A씨는 본인이 조작했다. 말이 안 맞는 걸 알 수 있죠.
추가적인 쟁점도 있나요?
윤 회장의 십팔억 변제에 대한 것도 쟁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윤 회장은 엠비씨 피디수첩 인터뷰를 통해 자녀 유학비를 회사에서 일 원 한 닢도 그 비용을 써야 할 이유가 없습니다 고 증언했었죠. 그런데 횡령 혐의로 경찰 수사망이 좁혀오자 십팔억 원을 회사에 변제했고 이로 인해 공금 횡령을 시인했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윤 회장 측에서는 횡령 혐의가 인정되면 이 돈을 받지 않겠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laughs> 아니, 뭐 보증금인가요? 넣었다 뺐다 하게?
윤 회장의 자식 사랑이 대단해 보이는데요. 지난 이천십칠 년에는 윤 회장의 편법 증여 논란도 있었다죠?
네, 맞습니다. 비비큐의 실질적인 주인은 윤 회장의 두 자녀입니다. BBQ 지분의 팔십사 점 사 퍼센트가 지주회사인 제너시스 몫인데 이 회사 주식의 구십사 퍼센트를 윤 회장의 아들과 딸이 갖고 있는데요. 당시 보도에 따르면 윤 회장은 두 자녀가 미성년자일 때 총 삼천오백만 원을 증여해 제너시스 지분 칠십 퍼센트를 확보했는데 당시 세법에 따라 오십만 원만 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처음엔 작은 회사였지만 BBQ 치킨용 소스를 공급하면서 매년 수십억 원대 이익을 냈고 관련 물류회사와 광고회사까지 합병하며 이천십일 년 비비큐의 최대 주주가 된 것이죠. 이런 증여 방식은 불법이 아니지만 공격적인 조세 회피 행위로 볼 수 있다는 게 전문가들의 의견이기도 했습니다.
네, 아무튼 하루빨리 검찰 조사가 시작되고 A씨가 국내로 들어와 명쾌하게 해명해줬으면 좋겠네요. A씨는 현재 전화로만 인터뷰에 응할 뿐 한국에 들어오지 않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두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상남자들의 팩트체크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